안녕하세요. 네, 십 분 성경의 보통 목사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오 장으로 한 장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혹시 성경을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성경을 먼저 읽고 오세요. 출애굽기 십오 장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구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홍해를 건넌 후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은 구원의 하나님을 소리 높여 찬송합니다. 무섭게 쫓아오던 바로의 병거와 군대를 홍해로 덮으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죠. 십오 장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이까? 홍해의 기적을 경험한 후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사기는 하늘을 찔렀는데요. 이어지는 미리암의 노래에서도 바로의 군대에게서 이스라엘 자손을 보호하신 하나님을 찬송하죠. 다음으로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치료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렇게 홍해를 건넌 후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수르 광야로 인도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수르 광야에서 삼 일 동안이나 마실 물을 얻지 못했던 건데요. 간신히 마라라는 곳에 도착하긴 했지만 그곳의 물은 써서 마실 수 있는 물이 아니었죠. 그러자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며 마실 물을 달라고 합니다. 모세는 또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한 나무를 보여주셨고 모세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나무의 나뭇가지를 꺾어 쓴 물에 던집니다. 나뭇가지가 물에 던져지자 곧 쓴 물이 달게 되었고 하나님은 바로 그 마라에서 이스라엘을 시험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귀를 기울일 때 치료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시죠. 얼마 지나지 않아 이스라엘 백성은 엘림이라는 곳에 이르게 되었는데 엘림이 물과 종려나무로 풍성했고 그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을 쳤다는 것으로 출애굽기 십오 장의 말씀은 끝이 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라의 쓴물 사건을 읽을 때 우리는 대개 인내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은 모습을 묵상하곤 하는데요. 자, 바로 앞에서는 모세와 미리암의 노래를 통해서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했다가 당장 물이 없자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의 어리석음 말이죠. 자, 쓴물이 있던 마라와 또 물과 종려나무가 있던 엘림과의 거리는 약 십 킬로미터 정도밖에는 안 되거든요. 사흘길을 헤맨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에서 쓴물을 만났을 때 조금만 더 참았다면 어땠을까? 터져나오는 원망과 불만을 참고 십 킬로미터만 더 걸어갔다면 엘림을 만나게 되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런 생각은 어디까지나 모든 결말을 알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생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광야에서 무려 사흘길을 물 없이 헤맸습니다. 자, 이제는 물이 없어 거반 죽어갈 쯤에 마라라는 샘을 발견했지만 그 샘의 물은 마실 수가 없는 쓴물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꼈을 절망감은 엄청났을 겁니다. 자, 결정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 킬로미터만 더 가면 엘림이라는 곳이 있는지 전혀 알지도 못했거든요. 자, 그러니 마라에서 쏟아낸 원망과 불평은 어쩌면 매우 당연한 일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들죠. 하나님은 왜 굳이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라로 인도하셔서 그곳에서 쓴 물을 마시게 하신 것일까? 조금만 더 가면 엘림이 있었으니 그냥 곧바로 엘림으로 인도하시지 왜 굳이 마라를 거쳐서 엘림에 이르게 하셨을까? 저는 그 해답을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서 찾았는데요. 이십오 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모세가 주님께 부르짖으니 주님께서 그에게 나무 한 그루를 보여주셨다. 그가 그 나뭇가지를 꺾어서 물에 던지니 그 물이 단물로 변하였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법도와 율례를 정하여 주시고 그들을 시험하신 곳이 바로 이곳이다. 자, 마지막 부분을 주목하세요. 그들을 시험하신 곳이 바로 이곳이다. 그들, 즉 이스라엘 백성을 시험하신 곳이 바로 이 마라라는 건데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마라를 시험의 장소로 사용하신 겁니다. 어떤 시험일까요? 이어지는 이십육 절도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주 너희 하나님인 나의 말을 잘 듣고 내가 보기에 옳은 일을 하며 나의 명령에 순종하고 나의 규례를 모두 지키면 내가 이집트 사람에게 내린 어떤 질병도 너희에게는 내리지 않을 것이다. 나는 주 곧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나 곧 여호와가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 시험의 장소로 마라를 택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흥미로운 건 하나님께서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는 과정입니다. 이십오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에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나무 한 그루를 보여주셨다라고 나오죠. 자, 거기까지가 끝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나무를 통해서 뭘 하라고 하지 않으시고 그냥 보여주시기만 하셨죠. 자, 그런데 이어지는 모세의 행동을 보세요. 모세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나무에 다가가서 거기에 달린 나뭇가지를 꺾어서 쓴 물에 던집니다. 그러자 그 물이 단물로 변하는데요. 자, 저는 바로 여기에서 여호와 라파, 하나님의 치료의 비밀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쓴물 때문에 어려움에 처한 모세에게 하나님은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나무를 보여주시죠. 쓴 물과 나무는 아무런 관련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나무에 다가가 나무에 달린 가지를 꺾어 물 위에 던지죠. 자, 이때 모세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보여주신 것이 나무이기 때문에 뭐라도 해야겠다 싶어서 던져본 것 아닐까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나뭇가지가 물에 떨어지자 쓴 물이 마실 수 있는 단물로 바뀌게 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마라의 쓴물과 같은 슬픔과 어려움을 만나곤 합니다. 자, 방금 전까지만 해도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경험했는데, 그래서 어제까지만 해도 찬송을 부르며 기뻐했는데 그 찬송이 기억나지 않을 만큼의 어려움이 우리 인생 가운데 닥쳐올 때가 있죠. 자, 그 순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마라의 쓴물과 같은 슬픔과 어려움은 치료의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네가 진정 믿고 있는지 신뢰하고 있는지 시험하는 과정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때 하나님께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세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나무의 나뭇가지를 꺾어 쓴 물에 던졌듯이 날마다 말씀의 나뭇가지, 기도의 나뭇가지, 믿음의 나뭇가지를 꺾어 도망치지 않고 던져 넣으십시오. 자, 이렇게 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하며 주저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말씀의 나뭇가지, 기도의 나뭇가지를 꺾어 던져 넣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럴 때 쓴물이 단물로 바뀌듯이 치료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도 놀랍게 변화시키시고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믿음의 시험을 잘 통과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은 댓글 작성 시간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 아니면 여러분 각자의 묵상에서 발견한 은혜와 도전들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댓글로 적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좋아요와 공유로 한장 묵상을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으로 십 분 성경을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찬양 들으시면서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